선수들이 이제 빨래를 하기가 힘든 경우 그래서 이제 라커룸으로 가장 먼저 가는데 옷을 갈아입고 이제 훈련.
아, 양말도
코리아. 코리아. 코리아야.
힙합 좋아하고.
누가 뭘 보냈나? 뭐지?
들어가 있으니까 그냥 높고요. 그리고 캐주얼 라인 같은 경우에는 딱딱하거나 무거워요. 그래서 하실 30, 35요?
감사합니다. 한 잔씩 넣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예.
네.
너 때문에 500원 풀어.
잠깐만. 이거를 뜯으면 못 끼우지. 바본가?
자, 여기는 8번.
예.
누구세요?
아니야, 먼저 들어가.
음.
무슨 일로?
음.
어디 가세요? 거기 서세요.
예, 맛있는 고기 할인 판매하고 있습니다.
귀찮아서 봐준다.
윤호야, 이윤호.
어? 왜?
음.
어머 세상에.
음.
왜 놀랬어?
민호야. 이민호.
이런 느낌. 어. 어, 뭐야?
이건 판다야? 푸바오야?
응, 푸바오. 사실 이게 메인이에요. <laughs> 사실 얘가 더 메인이에요.
어. 뭐야, 잘 쓸게.
아니 이거 썼거든요. 아니 푸바오가 있는 거야. 그래서 언니 사줘야겠다 하면서 사는데 계속 못 줬어요 언니한테.
어, 진짜? 어. 어. 야, 고마워. 진짜 잘 쓸게. 안 그래도 요즘 나이 들어가지고 잔주름 올라오던데.
내가 뭔가 안 돼.
응. 나도.
Oompa, loompa, doompa dee day. But what of Mrs. Scrubitt and Bleacher News?
Wherever life takes you.
깨를 먼저 찍고 한 가지 찍고 빨간 소스는 소스 먼저 찍고 그 다음에 깨를 찍어 드시면 되세요.